서흥은 1973년 창립 이래 50년간 고객에게 최고의 제품만을 공급하기 위해 기술 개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서흥의 모든 임직원은 최고의 기술 탄생을 위한 연구개발, 엄격한 품질관리, 고객 만족 서비스라는 핵심 가치를 앞장서 실천하고 있는데요. 하드캡슐 부분에서 서흥은 국내 유일한 제조업체로서 막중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서흥은 글로벌 시장에서 2, 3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항상 국내를 최우선으로 공급하고 있는데요. 주요 사업은 하드캡슐 제조와 건강기능식품, 의약품을 OEM 및 ODM 방식으로 공급하는 것이며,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은 캡슐, 정제, 분말, 과립, 액제, 젤리, 구미 등 다양한 제형으로 소비자에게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흥의 경쟁력은 함께하는 우리 직원들입니다. 50년 동안 회사 함께한 우수하고 숙련된 직원들이 하나둘씩 정년퇴직하고 있지만 수많은 인재가 양성되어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흥만의 차별화된 또 하나의 경쟁력은 철저한 품질관리입니다. 원료부터 제품 출하까지 LC-mass, ICP-mass, ICP-OES 등을 이용한 초정밀 분석으로 주성분의 함량은 기본이고 유해물질, 금속 불순물, 무기비소, 인체 유해 성분 등을 검출하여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제품만을 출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흥만의 까다로운 과정을 통해 출시되는 모든 제품은 KGMP, CGMP, WHO, TGA 등 다수의 인증을 받았으며 특히 미국 FDA의 무결점 승인은 서흥의 자랑입니다. 1998년 현지 법인 설립을 시작으로 2008년 베트남 제1공장, 2014년 베트남 제2공장을 준공하는 등 쉼없이 세계 시장을 두드렸습니다. 1987년 우수의약품 제조관리 기준인 KGMP 인증 획득을 시작으로 영국의 ISO, 건강기능식품 GMP, 미국 USP, FDA 무결점 인증 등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7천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했고 여러 글로벌 기업과 협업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해외 시장을 더욱 공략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나라는 건강기능식품의 하드캡슐 사용이 미미하지만 세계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의 하드캡슐 사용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고객 니즈에 맞추어 베트남 제1공장에 이어 제2공장을 증설 중입니다.
공장 증설이 완료되면 고품질의 제품을 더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함으로써 고객사의 무한 신뢰를 받고자 합니다. 서흥연구소는 60여 명의 석박사 전문연구원이 건강기능식품, 의약품, 화장품 등의 분야에서 신제품 제형 소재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신제품 연구는 매년 약 2,000개 이상의 품목을 검토하여 200개 이상의 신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제품은 제형별로 전문성을 갖춘 각 분야에서 유효성을 갖춘 제형으로 연구하고 수많은 분석과 검증 시험을 통하여 품질 안전성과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산 농산물 위주로 한 소재 개발에 주목하고 있으며 산학연 또는 단독으로 연간 10여 개 이상의 개별 인정 신규 소재 발굴을 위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 개별 인정을 취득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원재료부터 콜라겐까지 국내에서 유일하게 개발한 콜라겐 펩타이드로서 서흥의 우수한 기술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물가 상승과 원재료 가격 상승 등 국내외적으로 불확실성이 고조되는 어려운 상황에서 2023년은 내실 경영을 통해 우리의 고객들이 안정적으로 제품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또한 개별 인정 연구 개발을 통해 신규 제품을 공급하여 고객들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도록 기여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ESG 경영을 통해 환경적 영향을 고려하여 친환경 원료 및 소재 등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건강에 대한 인식이 절대적으로 높아지는 만큼 KHSA TV를 통해서 올바른 건강기능식품의 이해와 정확한 제품 정보를 얻어서 우수한 품질의 건강기능식품을 안심하고 섭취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다 함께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